자, 전도 원판 보조 정리 오늘 5일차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벌써 하루 남았네. 확장 원소 다양성. 이론상 호세이니 원판은 사람들의 원소 운용 잠재력을 자극하고 끌어낼 수 있다. 이번 실험은 이를 증명하기 위함이다. 뭘까? 그냥 원소 반응만 일으키면은 버프를 주는 건 아닐 것 같고, 다양성이긴 하니까 내가 말한 게 좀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하지만 이런 버프는 본 적이 없었거든? 아유, 균열계. 여기다가 느비에트 넣고 순찰자, 유적 가디언. 아, 이쪽이 좀 그렇네. 드레이크. 다 튼튼한 애들이네. 이거 뭐 해줘야 돼? 파티에 3가지 이상의 원소 타입 캐릭터가 존재할 경우 파티 내 모든 캐릭터가 원소 피해 보너스를 획득한다. 잠깐만. 이거 딱 쓰는 애들 두 마리 있네? 데이아 안 키워놨으니까 데이아 집어넣으면은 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내가 지금 연속해가 없으니까 그건 또 나름 문제고. 우선은 1번 방에 느비에트 넣는다 그랬죠? 원소 반응 확보시켜주고, 이 2번 방이 문제네 말이지. 여기도 문제긴 하고, 이 조금 더 물량이 많은 이곳에 특계를 넣어볼까? 아, 나 근데 왜 이렇게 특계 못 버리지? 특계 못 잃어. 닐루, 코코미? 코코미 먼저. 닐루, 요렇게 풀둘. 마지막 방 유적 가디언. 이거 그냥 원소 타입 3개라고 했으니까. 잠깐만. 나히다가 지금 2번에 들어갔네? 아, 여기 쓸라 그랬는데? 근데 나히다도 좀 그렇기는 해. 차라리 여기다가 풀행자를 한번 넣어볼까? 아, 근데 풀행자가 이게 <laughs> 구동력이 2라서 도움이 될란가 모르겠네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쓸 거면은 풀행자 무기도 살짝 봐줘야 돼. 풀행자가 워낙에 원충 돼지라 페보검 레벨 높은 걸로 껴주고, 얘 오히려 깎이네, 2가. 잠깐만, 이러면은 어떻게 괜찮니? 구동력 다 채울 수 있어? 공격력. 이것도 원마. HP는 충분하니까. 보호에다 보호막 넣고 원소 전투 아니지. 원소 반응. 원소 반응 발동 후가 좋고. 여기는 원소 전투 스킬. 원소 전투 스킬이 나쁘지 않은 게 얘가 지금 계속 이 스킬로 뿌려줄 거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이거 몇 들어가? 구동력 부족해? 6 들어가네? <laughs> 잠깐만. 3을 더 가져와라. 어떻게 해야 되냐? 아니, 3 필요 없어. 이거 올려봐야 2거든? 그러면은 중복캐를 하나 버려야 된다는 뜻임. 과부하는 어때? 과부하에 날아갈 만한 애들이 얘네 둘이긴 한데 얘네 둘만 아니면은 과부하에 안 날아가거든? 빼고. 딱 6이죠? 와, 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. 6 채웠어. 개꿀. <laughs> 구동력 0으로 딱 떨어지는 거 오랜만이네. 아니야, 아니야. 딱 떨어질 필요도 없어. 푸리나 무기를 다시 돌려주면은 오히려 조금 더 오버될 거야. 야, 우리 푸리나 어딨냐? 캐릭 너무 많아. 돌려줘. 됐다. 2 늘었다. 조금 오버 시켜놓고 이렇게 쓰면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니, 근데 풀행자는 그대로 들어가네? 아, 맞네. 풀행자 그대로 들어가네. 아, 나 바본가 봐. <laughs> 다시, 다시. 그냥 0으로 갑시다. 굳이 구동력을 올릴 필요가 없기는 해. 쓸 만큼 썼으면. 여행자 원충이 먼저라서 강화 말고요. 다시 0으로. 자, 갑시다. 아, 이 세팅이 너무 힘드네. 세팅이 힘들어. 파티를 3개나 요구하는 거는 너무 많은 거 아니니.
검의 이름으로.
고개를 숙여라. 밀물이여. 내가 돌아왔다.
앞쪽에 좀 많이 나오네. 뒤로 나오는구만.
이게 산다고? 튼튼한 놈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똑바로 서야 할 것. 사람아, 대답하지.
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
이래놓고 또 12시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이럴 줄 알았다. 2연 나오고 뒤에 나오고. 야, 님들아! 안돼! 사라졌어, 구슬. 씨. 씩씩. 아, 얘 꼬였네? 아니야. 안 꼬였어.
반짝이는 순간.
몇 초 살짝 날리긴 했는데 다 죽었으면은 그렇게 많이 꼬인 건 아니.
정수 밀물이여, 내가 돌아왔다.
이거 죽이고 12시 방향 2웨이브.
차, 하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
맞고 가.
올림플 고리 흩어져.
아니야. 바꿔.
소란 금지.
시간 없어.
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
힐 버려. 쟤네들 은근히 피 많거든. 그냥 버섯만 정리했으면 잘한 거야.
가자.
그래, 가자고.
전력을 다할게. 손에 손잡고
안돼, 맞으면 안돼. <laughs> 너는 맞으면 안돼. 죽어, 죽어.
솟구쳐라.
풀 열심히 발라주죠.
퍼져라.
님들아, 좀 맞아줄래요?
망연! 공연 준비 끝. 가자. 부탁해.
원매야, 특계가 잘 안 터진다야.
지식을 너와 공유.
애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.
야. 심해 가호.
그래, 뭉쳐있어.
기억했어. 어? 이것이 바로 지혜. 잘 봐. 걱정 마. 흩어져라. 솟구쳐라.
그러지 말아다오. 그래도 이번 라운드는 3000점 넘게 뽑아야지. 아니, 반응 개느려. <laughs> 아니, 특계딜 왜 이렇게 안 나와?
전부 다 보인다고. 지식을 너와 피어나는 꽃 부탁해.
9초.
창의 역사.
아니, 2300점 실화입니까 이거?
어지러워. 어이, 커져라.
된장! 특계는 못 쓰는 조합인 걸로.
현재의 이름.
얼라? 2번 눌러서 되는데?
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. 장전.
어디 갔어? 야, 얘 날라갔잖아. 날라갈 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날아가니까 좀 불편하네.
이
칠흑의 날개요.
악을 쏜다.
그냥 스킵 때려.
준비.
끝났네? 바보야? 안돼, 가지마! 아, 저런.
구수병.
총 돌격이다.
나와라 우주.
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.
아니, 무적 뭐야?
장전.
타이밍 레전드.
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 아녀반석.
레이블
악을 쏜다.
데이아가 장판을 잘 깔아줘야 돼.
구수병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칠흑의 날개요.
니마 죽으셔야 되는데?
자백할 시간이다. 그림자 사냥.
이것만 잡자. 오케이, 마지막 하나 더 잡았음. 아니, 9000점! <laughs> 점수. 아니, 점수 개처참하네. 2400점, 2500점? 아, 이 파티 구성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거. 자, 전도 원판 보조 정리 오늘 이렇게 끝났고요. 5일차 끝났고 내일 하나 더 남았긴 했는데, 아니 점수 <laughs> 그래도 9900점 턱걸이 하다가 9000점 딱 찍었네. 딱 코 뭔데. 아무튼 5회차 이렇게 마무리됐고 내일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.